드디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제가 일 년 전쯤에 플레이를 했었는데 다음 내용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서 거의 손을 놓고 있었고요. 그런데 이천십칠 년을 앞두고 이렇게 드디어 다음 내용이 업데이트가 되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전 내용이 좀 가물가물하긴 하지만 자, 과연 어떤 내용이 추가됐을지 루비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요렇게 일단은 처음 시작이 예전 영상 끝날 때 나왔던 그 엔딩 영상이고요.
Agent A, I'm impressed.
자, 요런 식으로 에이전트 A가 루비를 잡으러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제 거의 수수께끼를 풀었다고 생각이 되던 바로 그 장면이죠.
Maybe one day I will achieve you. Well, maybe if you're lucky, you'll see even sooner than you think.
중요한 게 이게 지금 영상이 좀 약간 끊기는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어딘가 들어가서 도착한 곳이 아쉽게도 여기 보게 되면은 지금 다시 루비한테 붙잡히게 돼서 드디어 챕터 삼이 시작이 됐습니다.
Au revoir, Agent A.
자, 요게 루비의 함정이었었죠. 다시 갇히게 되었는데 상자가 뭔가 하나가 있고 여기 뭔가 벽에 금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씨씨티비를 보면은, 보면은 탈출할 수는 없죠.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완전히 답이 없는 상태인데 여기 보면은 일단은 뭔가 하나 벽돌이 튀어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활용해 주는 것 같은데 일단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요 가방이 뭔지 좀 궁금하죠? 요 가방을 한번 열어보면은 자, 버튼 하나 있는데 이거 눌러보면 요게 들어가면서 퍼즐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푸는 걸까? 자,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는 것 같은데 모양별로 요거를 움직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자, 요렇게 해놓고 요거를 옮기게 되면은 동그라미는 일단 하나 보내버렸고, 이렇게 되면 요것도 들어가고 요거 네모까지 딱 들어가 버리면은 결하시 됐어. 풀려버리면서 자, 드디어 가방이 열려. 가방이 열려야지. 걸어시. 자, 이거 열면은 폭탄인가? 이게 뭐야?
<laughs> Very good, Agent A. But this is just the beginning.
뭐야?
Let's play a little game to show the world just how brilliant you truly are.
오, 괜찮은데? 내가 얼마나 뛰어난지 알려주기 위해. 자, 이게 뭐죠? 설마 다리에 폭탄을 설치해 놓은 건가?
I've attached a bomb to the world's most famous bridge.
헐.
This kill switch is the only way to disarm the bomb.
역시 이쁜 만큼 상당히 사악한 루비인 것 같습니다.
It's all up to you now, Agent A.
자, 저거를 해체를 해야 될 텐데.
If you really are the best, it should be a piece of cake. <laughs>
아, 난리 났구만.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탄을 막아야 될 텐데. 새 임무 작동 해제 스위치 누르기. 자, 요거를 눌러야 되는데 지금 뭔가 이렇게 돼 있죠? 뭔가 풀어줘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옆에 뭔가 네 개를 좀 놓아놔야지 풀릴 것 같습니다. 거기다 루비의 아름다운 입술까지. 자, 뭔가 힌트 같은 게 이게 뭐죠? 뭔가 있는데 요게 아무래도 뭔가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연필 하나 획득을 했고, 자, 요 무늬를 좀 기억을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기억을 좀 해놓고, 자, 여기도 뭔가 누르는 게 있죠? 이게 뭐죠? 자, 몰래 숨겨둔 것 같은데 반도체 같은 게 좀 있고, 요건 눌러버리면은 반대쪽 것도 열리면서, 자, 요게 뭐지? 빛나는 물체 하나 획득하고, 요것도 획득하고, 요거 꼽아버리는 건가? 씨유피, 씨피유도 아니고 씨유피 칩을 획득을 했습니다. 자, 요쪽에 것도 뭔가 좀 손을 봐주는 것 같은데, 근데 요거를 여기다 꼽아버리면은 요거 열리면서, 자, 드디어 요거 power cell 하나 획득했습니다. 자, power cell 하나 여기 꼽아버리면 되겠죠? 그렇지, 하나 꼽아서 드디어 하나 발동이고, 세 개를 더 추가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뭔가 하나 열렸는데 이거 뭐죠? 자, 이게 뭐지? 이게 뭐죠? 오, 이렇게 해서 뭔가 맞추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하나씩 다 눌러놓고, 자, 이거 눌러서 뭔가 조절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지금 돌아가는 거 요 크기에 맞게 딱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칸은 작은 걸로 하나 놔두고, 그 다음에 최고로 긴 걸로 해놓고, 그렇지! 요게 바로 길이니까 다 맞춰서 돌려버리면은 밑에 문이 또 열려버리면서 뭔가 또 퍼즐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뭔가 순서를 좀 맞춰줘야 되는 그런 것 같은데, 계속 누르다 보니까 일단은 이런 식으로 다 열리는 것 같아서, 자, 일단 이거를 먼저 열었고, 여기 보면은 지금 뭔가 또 있죠? 옆에 또 뭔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뭐지? 배기구 해치로 보이는군. 요거는 뭐죠? 이거 문 열어줘야 되는 것 같은데 뭔가 껴있는데? 그렇지. 이거 돌려버리면서 금속 손잡이를 획득하고 밑에 뭔가 떨어져 버리면서, 자, 뭔가 이상한 것들이 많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거 다 주울 수 있는 것 같은데? 나무핀 다 주워버리고, 숨겨진 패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고, 여기 보면은 또 뭔가 이상한 거, 뭐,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 자, 요것도 좀 기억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기억 좀 해놓고, 누르는 건 아닌 것 같고, 일단 요거는 돌아가니까 요쪽 건 끝났고, 이제 요쪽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죠? 빛나는 거를 하나씩 꼽아놓는 그런 것 같은데, 그렇지. 두 개 꼽아놓고, 네 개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약간 좀 돌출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요거 눌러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자, 뭔가 움직인 것 같은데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뭐야? 아, 여기 뭔가 있구나. 오, 그렇지. 뭐야, 쥐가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자, 여기 있게 아까 그거를 기억해 놓은 거를 잘 보고 눌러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핀을 꼽아야 되는 건가? 자, 저번 힌트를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핀을 요런 식으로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뭐 퍼즐하면 또 길이니까. 어? 뭐야? 뭔가 다른데 변화가 있었겠죠? 자, 보면은 지금 요렇게 하나 누르다 보면은 요런 식으로 모양이 보이는데, 요 모양이 지금 아까 옆에서 봤던 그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또 눌러버리면은, 자, 뭔가 됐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에도 뭔가 있었구나. 아, 요것도 좀 요거를 또 요런 식으로 눌러버리면은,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또 뭔가 문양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이런 거를 또 놓칠 뻔했네. 끝에 거를 또 이런 식으로 맞추면 되겠죠. 그렇지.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약간 조금 방향이 달라져 있는 것 같아서, 자, 돌렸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눌러버리면은, 그렇지. 드디어 열려버리면서,
I wouldn't do that if If I were you.
아니, 하고 싶게 해놓고
Or maybe I would.
당연히 내려야지. 자, 내려버리면서 그렇지, 열쇠 나오고. 오, 이거 뭐야? 헐, 뭐죠 이게? 자, 뭔가 더 복잡한 게 등장을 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자, 여기도 쥐구멍인가? 오, 열쇠 좋았어. 닫지가 않는다. 요걸로 해볼까? 자, 여기에 또 뭔가 있죠? 오, 연필이었나? 결합체 열어버리고, 이거는 또 뭐죠? 여기 옆에 뭔가 하나 주워버리고, 자, 여기에 있는 열쇠 하나 주워서, 자, 열쇠 줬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이거를 다시 해야 되는데, 요거를 다시 올릴 수가 있네. 요거 다시 올리면은 요거 다시 다 사라져버리죠. 자, 하지만 중요한 점은 여기 한번 꼽아봐야 된다는 점. 자, 열쇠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돌리면서 좋았어. 자, 요거 획득하면 이제 다시 내리면 되죠. 세 개 주웠으니까 여기다 하나 꼽아버리면은 이제 세 개를 획득을 하고, 자, 우선은 여기에, 자, 아까 한번 입력을 했던 것 같은데 이거 뭐죠? 이걸 열어야 되는데, 자, 뭔가를 눌러야 되는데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자, 요걸로 뭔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잘 모르겠고, 자, 여기에 뭔가가 있죠? 어, 아까 감시 카메라 옆에 뭔가가 있었는데, 그래서 요것도 스샷을 찍어서 한번 활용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아래쪽에 뭔가 스위치 같은 게 있는데, 오, 좋았어. 자, 빛나는 거 획득하고 요것도 눌러버리면서 요것도 같이 열려버리고, 이거 뭐야? 와, 이게 뭐죠? 이거 꺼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돌리면 되네. 이렇게 돌려서 어디론가 보내버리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일단 아까 나왔던 힌트 두 개를 한번 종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지금 저게 시그마였나? 시그마 같은 게 십일이고 석삼이 사, 그 다음에 i가 삼, 그 다음에 석삼이 사니까 그렇지, 다섯 자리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아까 다섯 자리였죠? 그렇다면은 일, 일, 사, 삼, 사, 결합체 밑에 것까지 열려. 뭐야, 하나밖에 안 열리다니. 이거 돌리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요거까지 해서 네 개 꽂고 이제 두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새로 얻은 아이템들을 요런 식으로 활용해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끈을 요걸로 빼는 것 같은데. 그렇지, 요게 바로 길이니까 바로 하나 풀어버리면서 여기 밑에 있던 빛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좋았어. 다섯 개에다가 벽돌 줍고 벽돌은 또 거기다 쓰면 되겠죠? 드디어 풀어지고 있는 수수께끼들. 자, 여기서 무거운 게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눌러버리고 요렇게 놔버리면은 이제 왼쪽에 있던 그것까지 전부 다. 자, 여기로 가보면은 밑에 뭐 있죠? 그렇지, 빛 다 획득하고 아래쪽에도 뭔가 있는데, 자, 요것도 레이저를 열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열어버리면은 레이저 또 튀어나와버리죠?
자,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전부 다 해방을 시킨 다음에도 열 수 있는 것 같아서 여기서 이제 요거 두 개 다 꼽아버리면 또 뭔가 새로운 게 하나 풀려버리겠죠. 여기서 다 풀어버리면은 그렇지. 자, 돌아가면서 뭔가 새로운 게 등장. 좋았어. 이거 열어야 되는데 여기도 뭔가 문자가 있죠. 아까 문자 표의 거를 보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죠? 자, 요거 열면은 레이저가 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요것도 일단 열어놓고, 요것들도 문양이 있기 때문에 자, 뭔가를 좀 해주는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 레이저 스위치에 이런 식으로 똑같이 문양이 들어가는 거를 또 볼 수가 있었죠. 그리고 그것도 또 레이저를 돌려서 맞추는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아무래도 그거를 잘 맞춰서 해주는 것 같습니다. 현재 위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은 자, 요거를 요렇게 돌려놓고, 그 다음에 요게 그냥 세모였는데, 자, 그냥 세모는 반대로 돼 있었죠. 그럼 그 그냥 세모 이렇게 돌려놓고, 요거는 요렇게 돌리면은 그렇지! 요게 바로 길이니까. 오, 자, 뭔가 레이저가 나와버리면서 진짜 레이저가 등장했습니다. 자, 요게 요렇게 되면서 일단은 파워셀을 한 개 더 획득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두 개를 꼽을 수가 있겠죠? 요거 순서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 자, 요쪽에다 하나를 또 꼽으면서 자, 하나가 더 열리고 이제 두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까 문양 봤던 게 하나가 또 있죠? 자, 그렇다면은 요거를 첫 번째 거는 물음표죠? 자, 첫 번째 거 물음표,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도 물음표, 그리고 세 번째 i가 삼이죠? 그리고 a가 칠인데 뭐뭐 삼 칠이라는 요런 숫자가 나오는데, 자, 요거를 어떻게 맞추면 될 것인지, 일단은 이, 삼, 사, 그리고 옆에는 이가 더해진다고 계산을 하면은 밑에가 구가 되겠죠. 간단하게 일단 요런 식으로 한번 알아보면은 구, 그리고 옆에는 삼이 더해지게 되는데, 그러면은 앞쪽이 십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십사가 돼서 일사구삼칠이 되는데, 요거를 일사구삼칠, 그렇지, 한 번 더 입력이 되면서 두 번째 것도 해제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자, 약간 막히는 상태인데 지금 여기 있는 G를 한번 사용을 안 해봤었죠? 지금 여기 구멍은 저걸 열게 되면 없어지기 때문에 일단 G를 요거 눌러버리면은 지금 이쪽으로 갔는데 이대로 고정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까 G가 저기 있었는데, 자, 있는 상태에서 요걸 열어버리면은 과연 G가 이쪽에 다시 나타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G가 있죠? 여기서 눌러버리면은 귀요미야. 트레버는 무사했다. 자, 이제 반대쪽으로 가면 정상인데, 자, 과연 요쪽으로 가 있을지 우리 트레버가 그렇지! 역시 요런 식으로 활용하는 거였구만. 자, 역시나 코난 같은 길이의 탐정 실력으로 자, 요거까지 드디어 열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요거 아까 했던 그거죠? 자, 중간 유지하고 반대쪽 거 요거 길게 한 칸. 그렇지. 이렇게 해버리면은 드디어 요거까지 풀면은 네 번째 거죠. 요거는 드디어 이거구만. 여기다 꼽아버리고, 자, 이거 돌리면은 뭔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계속 돌려볼까? 돌려버렸더니 오, 아까 문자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특정 불빛을 켜야 하는 것 같네. 근데 어떤 걸까? 이게 문양이 표시가 됐는데 지금 요 문양이 아니라 반대 문양으로 나왔죠. 그래서 이거를 옮길 수가 있으니까 반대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 요걸 다시 여기다 꼽아버리고, 자, 이렇게 하면 아까 그거랑 똑같죠? 자, 돌아가기 때문에 아까 그게 맞는 걸 수도 있겠지만 한 번 더 돌려보면은 돌려보면은 그렇지, 이제 됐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똑바로 되면서 여기에 밑에 거도 열려버려서 요거까지 먹으면은 드디어 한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 개 더 꼽아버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꼽았어. 이제 마지막이죠? 생각을 좀 해보니까 요걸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또 색깔이 나오게 되죠. 요게 색깔이 네 줄이 요런 식으로 지금 칙칙거리는 걸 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게 마지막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이제 색깔 그대로 맞춰주면 되겠죠? 색깔을 그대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맞춰버리면은 그렇지, 요게 역시나 드디어 피스톤을 움직이면서 이제 위에 게 움직이겠죠? 자, 요게 아무래도 마지막 퍼즐이 될 것 같은데, 자, 요게 요런 식으로 누르게 되면은 해당 줄이 요렇게 멈추게 되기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타이밍을 좀 맞춰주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맞춰놓고 똑같이 돌아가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아래쪽 것도 조절을 좀 해주면 되고, 그렇지. 오, 다 됐네. 자, 이렇게 되면은 요거만 한 번씩 맞춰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위에 거랑 맞춰놓고 이제 밑에 거만 해주면 되겠다. 뭐 별거 없구만. 이렇게 맞춰놓고 기다려줬다가 그렇지. 이게 드디어 마지막 퍼즐인 것 같습니다. 영수증이 튀어나오면서 드디어 마지막 종이 획득. 자, 우선 한번 보게 되면은 V가 팔, 그리고 U가 오, 시그마가 십일, 마지막 A가 칠이니까 팔오일일칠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오일일칠. 그렇지. 드디어 슈퍼 탐정이 돼버리면서 마지막 슈퍼셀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파워셀이구나.
자, 가꾼 power cell 하나 등장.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마지막이지요. 자, 드디어 모든 퍼즐을 풀어버리면서 요거 풀면은 또 뭔가 새로운 게 있을지 아니면은 요게 마지막일지. 자, 마지막 power cell 접착 완료. 네 개 다 꼽아버리니까 드디어 빨간색 버튼이 열리면서 자, 심호흡 한번 하고 눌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눌러버리면은 설마 또 동영상이 나오면서 요번 챕터의 마지막이 될 것인지. 자, 방 하나에 상당히 많은 퍼즐이 있었는데 뭐야? 뭐야 이게. 결국에는 범죄를 저질러버린 우리의 에이전트 A.
Now that's the real definition of a kill switch. You didn't think I would actually let you save them, did you?
루비 이게 안되겠구만. 루비 이년이 말이야.
Now the world will see just how incompetent you and M I A really are.
와, 독하구만. 독한 년이구만. 독한 년.
Au revoir, Agent A.
와, 이게 뭐죠? 설마 이대로 끝인 건가? 자, 뭐야, 또 나왔어 폭탄. 새로운 폭탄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거 또 풀어야 되는 건가? 자, 뭔가 누르니까 뭔가 반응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자, 막 이것저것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 막 누르다 보니까 뭔가 좀 파손이 돼버리는 것 같으면서, 오, 해제한 건가? 오, 요게 해제하는 활동이었구만.
What?
오, 뭐죠? 오, 죽어버린 건가? 헉?
You were disappointing in the end, Agent A.
뭐야, 엔딩인가?
<laughs>
살았던 것 같은데? 자, 어떻게 된 거죠? 결과는 계속 continue가 떠버리면서 결국에는 한 일 년 내지 이 년을 기다렸던 것 같은데, 자, 결국에는 또 몇 년을 기다려야 되는 것인지, 이거는 뭐 거의 미드 수준의 스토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시즌이 cancel돼 버릴 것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살아남았을지 죽었을지 상당히 궁금해지죠. 그거는 챕터 사로 언젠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먼저 맞고 한 번.